다음으로는 본 행사의 주관사입니다. 한혜경 주관사 SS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이 참석했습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이 최고 좋아하는 2PM의 우영씨가 이 자리에 참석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으로 총연출을 총감독을 맡고 있는 신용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이어서 한국문화예술단체 총연합회 사무총장이시며 조직위원회 황희철 수석 부위원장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. 박수 부탁드립니다.
오늘 K-팝이 배출한 명품 2PM을 K-pop Expo in Asia의 홍보대사로 위촉하고 우리 조직위원회를 소개할 수 있게 된 데 대하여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할까 합니다. 9월 19일부터 10월 4일까지 아시아인의 대축제인 인천 아시아 경기대회와 함께 경인 아라뱃길 서해 관문 일대에서 펼쳐지게 될 K-pop Expo in Asia 호는 이미 힘차게 닻을 올린 바 있습니다. 아시안게임 성화가 점화되는 같은 날 K-팝 조직위원회는 이를 성대히 축하하기 위하여 필리핀 마닐라의 아라네타 콜로세움에서 CN블루의 콘서트를 열게 됩니다. 이와 같이 우리 조직위원회가 펼치는 K-팝 향연은 전 세계에서 그 유래를 찾아보기 힘든 한류 문화축제로 무려 16일 동안 세계인들에게 참여 기회와 벅찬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.